가 2015년 6월 24일이에요. 스윙 삼진. 그러니까 그 당시면은 루키 시즌에
중요한 싸움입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내려갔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아웃. 오승환이 돌아왔습니다.
많이 투구를 하지 않았던 그런 구종들이 지금 많이 보이거든요.
낮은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국해성.
삼성이 승률 5할에 복귀하게 됩니다. 마차도 스윙 스트라이크 경기 종료. 오승환이 또 한 번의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삼성을
이제 2013 시즌 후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3아웃
2-2 루킹 삼진아웃. 오승환이 로하스를 잡아냅니다.
또 오늘 안타 두 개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경기 종료. 최종 점수 5대0. 떨어지는 공 삼진.
선두타자 이용규 선수의 안타 이후에 9회까지 지금
스윙 스윙 삼진. 오승환
좀 만나지 않기 위해서라도 투구수를 좀 늘려.
8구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느껴지는 맞대결 오승환과 박병호. 스윙 삼진아.
느낌이 들어요. 오승환 선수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좀 아쉬워하는 그런 모습도 좀 보이고요.
예.
피치의 어떤 그 힘을 느꼈다면 저요.
예.
스윙 삼진. 경기 끝.
주자는 2명, 오승환과 최정. 2구 스트라이크. 파울. 1-2. 높은 공 움찔.
참았어요.
노스윙.
네.
2-2. 바깥쪽 골랐어요.
네. 골라냈어요.
이제는 풀카운트에만 떨어지는 공 오승환이 최정을 잡아내면서 2점을 지킵니다. 파이널 보스의 모습을 오늘 8회 말에 보여줍니다. 잘 스윙 삼진. 스윙. 결국은 아웃카운트로 삼진으로 잡아낸
유리한 카운트의 오승환 선수 떨어지는 공 삼진 아웃. 이렇게 잘.
끌려 나왔습니다. 삼진. 세이브 기록했습니다.
많아졌죠?
스윙 삼진.
그렇죠.
스윙! 공 대신에 방망이가 페어존에 떨어졌습니다. 삼진으로 9와 3분의 2이닝 동안 실점 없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1-2. 4구 다시 스윙 삼진. 몸쪽에 스윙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삼진.
초구를 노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 초구 2구 밀어냅니다. 왼쪽 라인 밖으로 파울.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자, 스윙 인정이 됐군요. 배정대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기 대타 김민혁의 타석. 더 가는 플레이가 나올 수 있는데 스윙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렇죠.
대타 김민혁도 삼진.
1구 꽉 차게 꽂힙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몸쪽 빠른 걸로 제가 기억이 되거든요.
그렇죠. 휘어지면서 멀어지는 볼의 스윙. 바깥쪽 삼진. 결국
5번 타자 로베르토 라모스 2-2 스윙 삼진. 자, 오승환 선수.
몸쪽 찔러 넣으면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번 다섯 번 바깥쪽 돌아갔습니다. 삼진. 스윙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6대2. 22년 만에 삼성 라이온즈의
평하고 이렇게 경기 종료가 됩니다. 최종 승부는 다른
네.
원들하고 좋은 거지.
삼진. 그러니까요. 원앤원에서
아, 역시 오승환다운 피칭이에요.
야, 이번에 방망이 헛돌아갑니다. 예, 임종찬.
예.
바깥 출루가 절실한 상황. 스윙 돌아갑니다. 3 스윙 바깥쪽 돌아갑니다. 파울팁 삼진. 투아웃.
보면은 아직은 완전히 그 회복이 안 됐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빠른 볼은 예.
투아웃.
수예요. 젊은 포수 중에는.
다시 떨어집니다. 결국 스윙 삼진 엮어내면서 오승환이 오늘 아웃 카운트 4개를 잡아냈습니다. 스코어 떨어.